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입니다. 아, 제가 지난 삼월 말 사월 초에 삽목에서 백 일이 되면, 어, 분갈이를 할 수 있다라고 하였는데, 바로 오늘이, 어, 삼월 말 사월 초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약 한 백 일 정도 되는 날짜입니다. 아, 지난 삼월 말 사월 초에 삽목한 아이들은 현재 이렇게 자, 어, 이렇게 모두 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뭐 제가 예고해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하나도, 어, 죽지 않고 모두 다, 다 잘 자랐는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반점이 생긴 것이 보이는데, 이, 이런 것은 계속되는 비로 인해서 과습에 의한 피해 현상입니다. 어, 그러나 이것도 이제 날이 개이면서, 어, 뜨거운 햇살이 쪼인다면은 이러한 증세는 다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예고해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어, 칠월 십일일 오늘을 기준으로, 어, 분갈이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아울러, 어, 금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블루베리를 이 킬로그램 이상 주문해 주신 분들께, 어, 블루베리 묘목을 두 그루씩 착불 택배로 무료 나눔 한다고 했는데, 어, 여러분들이 받으실 묘목의 현재 상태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샘플로, 어, 가서, 어, 분갈이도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그럼 먼저 현재, 어, 나무의, 어, 자람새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요, 여기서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요 놈이 제일 키가 크니까 제일 키가 큰 요 나무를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뭐 하나도 죽지 않고 다 잘 살았는데, 예, 이렇게 거의 뭐 한 뼘 정도 자란 것 같습니다. 한 뼘 정도 자란 것 같고, 어, 뿌리의 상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이제 이것이 한 뼘 정도 되죠. 한 뼘, 한 뼘은 좀 안 되는데, 여하튼 간에 지난 삼월 말 사월 초에 삽목한 아이들의 오늘 현재 자람새입니다. 꺼내서 뿌리가 얼마나 어떻게 자랐는지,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뿌리가, 어, 전부 다 아주 왕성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제 이러한 것을 가지고 가서 이제 분갈이를 하고 또다시, 어, 잘 관리만 한다면은, 어, 내년 또는 내후년에 밭에 정식을 하셔도 됩니다. 물론 이것을 가지고 가서 밭에 정식을 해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다만, 어, 풀에 잡혀 먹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풀 관리를 잘 할 수 있다면은 이것을 직접 밭에 정식을 해도 크게, 어, 문제 없습니다.
자, 그럼 가지고 가서, 어, 분갈이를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해 블루베리를 이 킬로그램 이상 주문해 주신 분들께, 아, 블루베리 묘목 무료 나눔을 한다고 하였는데, 어, 그 무료 나눔 시기는 팔월 중순 이후에 하겠습니다. 아, 지금은 뭐 가장 급한 것이, 어, 블루베리를 수확하고, 어, 배송하는, 어, 그런 일이 가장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그 일을 하고 나서, 어, 팔월 중순쯤에 여러분에게, 어, 어, 묘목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뭐 이렇게 큰 것도 있지만 이렇게 작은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작은 것도 있는데 제가 크기에 관계없이, 어, 무작위로, 어, 주문해 주신 모든 분들께, 어, 나눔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 보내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착불 택배로 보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가서 제가 분갈이를 어떻게 하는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지난번에 삽목했던 아이들 이제 바닥이 보이지 않을 만큼 빽빽하게 모두가 다 잘 자랐습니다. 어, 제가 하는 방법대로 삽목을 따라 해 주신 분들은, 어, 오늘 아침에, 어, 몇몇 분이, 어, 분갈이를 한 모습을 저에게 사진으로 보내드렸는데, 아, 제가 이 영상에다가 그 사진을 같이 포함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그것도. 어, 거의 뭐 죽은 게 없습니다. 어, 하나도 죽은 게 없이 이렇게 모두가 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삽목묘 무료 나눔할 때도 마찬가지 이것을 보내는데 어떤 분들은 좀 큰 것도 받으시고 어떤 분들은 뭐 작은 것도 받으시는데 제가, 어, 무작위로 보내는 것이니까 혹시 작은 묘목이 왔다 해서 뭐 불평 불만 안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완전히 잔디밭 같아요. 하나도 죽음 없이 다 잘 자랐습니다. 올해 블루베리를 이 킬로그램 이상 주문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팔월 중순 이후에, 어, 나눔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갈이 할 때 용토는, 어, 피트모스와 펄라이트를 칠 대 삼 정도로 이렇게 혼합을 해서, 어, 분갈이를 해야 합니다. 아, 여기에 들어가는, 어, 이 펄라이트는 진주석이라는 돌을, 어, 고온 고압으로 뻥튀기 한 것이죠. 그래서 얘들의 역할은, 어, 배수성을 좋게 하고, 어, 통기성을 좋게 하고, 뭐 배수성을 좋게 한 거나, 어, 통기성을 좋게 한 거나 뭐 그 말이 그 말인데, 아, 그래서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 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피트모스와 펄라이트를, 어, 칠 대 삼으로, 어, 혼합해서 용토를 만듭니다. 아, 만들어진 용토는 이렇게 손으로, 어, 손으로 이렇게 잡았을 때는 뭉쳐 있지만 짜면은 물이 나올 정도, 이렇게 물이 나올 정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물이 나올 정도로 이렇게 물과 피트모스와 펄라이트를, 어, 반죽해서, 어, 심으면 되겠습니다. 아, 심는 방법은, 어, 이게 여섯 치 포트, 한 뼘이 안 되는, 어, 여섯 치 포트에다가, 아, 여섯 치 포트에다가 옮겨 심겠습니다. 어, 먼저 피트모스와 펄라이트를 칠 대 삼으로 혼합해서 물 반죽한 이 용토를, 어, 이 여섯 치 포트에 집어넣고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구멍을 내줍니다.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 구멍을 내놓고, 그리고, 그리고 가져온 이 묘목을 그냥 꺼내 가지고, 어, 일반 이렇게 뿌리가 잘 나왔지 않습니까? 이렇게 정말 잘 나왔어요. 뿌리가 다 돌려봐도 뿌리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이게 이것이 칠월, 어, 지난 삼월 말 사월 초에 삽목한 아이들인데, 어, 제가 예고해 드린 대로, 어, 백 일이 지나면 이렇게, 어, 분갈이가 가능할 만큼 뿌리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분갈이 하는데, 일부는 뭐 뿌리를 뭐 풀어 헤쳐서 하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너무 어리기 때문에 가급적 뿌리가 손상되지 않도록 그대로 여기 파놓은 구멍에다가 이렇게 앉혀만 주면 됩니다. 앉혀주고 이걸, 어, 피트모스 펄라이트 가지고 옆에 살살 벌려서, 어, 이걸 꾹꾹 누르면 안 돼요. 어, 꾹꾹 누르면 안 되는 이유가, 어, 블루베리 뿌리는 통기성이 좋아야 하고 배수성이 좋아야 하는데, 이 흙을 꽉꽉 눌러 가지고 통기성도 안 좋게 하고 배수성도 안 좋게 하면 결국은, 어, 뿌리 발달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화분에다가 피트모스와 펄라이트를 집어넣고 가운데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구멍을 판 다음에 거기다가 묘목을 올려놓고, 어, 나머지를 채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누르지 마, 그리고 이거 뭐 힘을 줘서 이렇게 누르지 않아도 됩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부-, 분갈이 한 다음에, 어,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시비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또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어, 분갈이 한 다음에 저 최소 열흘에서 이 주간은 시비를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제 오늘 현재가 이제 칠월 십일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유박을 줬을 경우 유박은 유효기간이 삼 개월이라고 했습니다. 즉 시월 십일까지 얘들은 안에 비료기가 남아 있어서 계속 늦자람이 발생하죠. 아, 그렇게 되면 겨울에 얘네들이 동해 및 냉해에 아주 취약한 상태가 됩니다. 따라서 일체 비료는 시비하지 않는 것이 좋고, 어, 정말, 어, 시비를 하고 싶다면, 어, 열흘에서 이 주가 지난 다음에, 어, 유안을 천 대 일 정도, 어, 오백 대 일에서 천 대 일 정도 희석해서 예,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 저는 뭐 블루베리 재배하고 이제 귀농 귀촌 관련된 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 어, 블루베리 재배에 대해서, 어, 궁금하신 사항이나, 어, 뭐 귀농 귀촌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어, 무엇이든지 질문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사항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울러, 음, 어, 이십이 년도, 어, 블루베리를 주문하신 분들이 묘목을 언제 보내냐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아, 지금은, 어, 묘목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없습니다. 아, 팔월 이십일 날 넘어서, 어, 팔월 중순 넘어서, 어, 블루베리 수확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면은, 어, 그 다음에 이제 일괄적으로 착불 택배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그때 분갈이해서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고, 어, 물 관리를 하시면 되는데, 어, 물 관리는, 어, 다소 건조하게 해 주십시오. 아, 물 관리를 다소 건조하게 하라는 것은 그 이유는, 어, 이 뿌리가 물을 찾아가면서 성장하기 때문에 결국 물을 많이 주면 뿌리가 많이 발달하지 않습니다. 주변에도 물이 있는데 굳이 일을 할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급적, 어, 물을 다소 건조하게 관리해라. 또 뭐 너무 건조하게 관리하라고 하니까 물을 아예 안 주시면 절대 안 되죠. 그 이유는 이 잎이 지금 하는 일은 뿌리에서 물을 흡수해서, 어, 광합성을 하면서, 어, 물을 사용하는 거예요. 물을 사용해서 이제 광합성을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너무 건조해도 안 되고 너무, 어, 물을 많이 줘도 안 되고, 예, 이거는 여러분들이 블루베리를 재배하면서, 어, 경험이 쌓여질수록 여러분들도 그 원리를 터득할 겁니다. 그리고, 음, 가급적이면 그날그날 일상을 뭐 기록해 놓든지 아니면, 어, 사진으로 촬영해 놓으면은 그 다음에, 어, 틀림없이 사진보다 더 좋은 영농일지는 없습니다. 자, 오늘 뭐 막간을 이용해서, 어, 무더위를 피하면서, 어, 이제 삽목한 지 딱 백 일차가 되는 오늘, 어, 블루베리의 자람새와 그리고 분갈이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 비료 시비 활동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드렸습니다. 어, 감사합니다.